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이 바쁘신 시간 내주셔서, 그죠? 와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이 시간이 귀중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지루하지 않게 짧게, 그리고 이제 대신 중요한 부분들 짚어서 그렇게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애들 앞에서는 별로 긴장 안 하는데 어머님들 <laughs> 앞에서는 살짝 긴장이 되네요. 아, 좋아요. <clears throat> 자, 일단 저는 거기 나와 있듯이 월터 쌤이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영, 외대에서 영통, 즉 영어 통번역학과 영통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통에 온 겁니다. 아, 네, 네. 웃어주시는, 아, 예, 감사, 감사합니다. 어, <clears throat> 일단 오늘 제가 몇 가지 준비한 내용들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목차를 이제 간단하게 설명하면서 하나하나 조금씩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중등 영어, 중등 영어와 이제 고등 영어가 어떻게 다른지, 그쵸? 그 얘기를 조금 해볼 거예요. 혹시 그 지금 예비고일 말고 이제 위에 그 형이나 이제 누나를 이미 키워보신 분이 계실 수도 있지만, 그죠? 아닐 수도 있잖아요. 첫 아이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확히 이제 막연하게만 아, 뭐 어려워진다더라, 어떻다더라 이런 건 아는데 정확히 어떤 것 때문에 어떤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지를 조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일단 제가 이제 가장 많이 듣는 얘기들 중 하나가 뭐냐면, 아, 쌤, 우리 중학교 때 우리 애가 어? 영어 구십 점 밑으로 내려간 적이 없어요. 항상 뭐 백 점 뭐 하나 틀리고 이랬는데 고등학교 이제 일 학년 딱 돼가지고 이제 중간고사를 딱 봤는데 충격을 받는 거야. 이게 무슨 일이죠? 막 육십 점, 칠십 점 막 이렇게 맞아오는 거예요, 애가. 그리고 그때 가서 이제 어머님들, 아버님들이 깜짝 놀라시는 거죠. 이게 무슨 일인가 도대체. 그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그런 경우가 근데 소수의 케이스가 아니라 되게 많은 애들이 그래요. 진짜 아마 깜짝, 좀 약간 살짝 마음의 준비하셔야 돼요. 깜짝 놀라실 수 있어요. 즉 고등영어와 중등영어는 사실 근본적으로 아예 달라요. 아예. 접근법 자체가 달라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이유들 때문에 도대체 뭐 때문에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지 제가 이제 말씀을 조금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자, 첫 번째는 압도적인 양의 차이예요. 양의 차이. 학교마다 조금씩 다른데, 열 배 이상 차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중학교 때는 사실 뭐 교과서 일, 이 과 한두 과 정도에다가 프린트 정도. 그래서 예를 들면 열심히 외우고 막 성실하면 솔직히 구십 점 이상 다 나왔어요. 근데 이거 외울 수 있는 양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교과서 세 과, 교과서 세 과에 뭐 모의고사, 그다음 부교재 이렇게 해서 학교마다 차이가 있지만 보통 한 오십에서 육십, 일 학년 기준, 일 학년 기준 오십에서 육십 지문 이상이 시험 범위예요. 그러니까 저도 못 외워요. 그러니까 외울 수가 있는 한계선이 넘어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외워서만은 사실 할 수 없는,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더 이상 애들한테 너 성실하게 이거 지문 열심히 외웠어야지, 이게 안 돼요, 이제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양이 정말 많아진다라는 거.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제 변형 문제가, 변형 문제가 등장을 하게 돼요. 즉 지문이 그대로 나오는 게 아니에요. 거기 있는 단어를 바꾼다든지 어떤 표현들을 바꿔요. 그래서 결국은 새로운 뭔가를 만나는 게랑 똑같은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쉽게 생각을 하기에는 내신이기 때문에 범위가 정해져 있고 그거 안에서만 열심히 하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 고등학교에서 봤을 때 수능 같은 경우는 사실 처음 보는 지문들이잖아요. 그럼 내신은 사실 있는 원래 배운 건데 왜 이거를 틀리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변형 문제, 즉 사실 모르는 단어, 아예 처음 보는 단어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나는 어떤 문장을 그대로 외웠는데 그 안에 있는 어떤 단어들을 동의어라든지 반의어라든지 혼동어로 바꾸게 되면 사실 그거에 대한 정보가 없으면 사실 처음 보는 문장이랑 다를 바가 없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 이제 외부 지문이 등장합니다. 외부 지문. 이 외부 지문이라는 건 사실 처음 보는 문장, 문, 이제 지문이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외부 지문 그리고 플러스 <clears throat> 추가 원문이 나와요. 원문. 자, 예를 들면 보통 이제 학교 시험 범위가 그 <clears throat> 모의고사 한 회분 요 정도 들어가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그 모의고사의 지문 같은 경우는 어쨌든 문제를 내야 되기 때문에 원래 있던 어떤 원문을 가지고 와서, 그죠? 그게 예를 들면 뭐 저널에 실려 있는 글일 수도 있고 아니면 논문에 실려 있는 글일 수도 있어요. 그럼 거기에서 일부만을 발췌해서 문제를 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원문을 찾아보면 사실 앞뒤에는 엄청난 긴 글이 있는 거죠. 그래서 잘려져 있는 위아래를 사실 가지고 오게 되면 처음 보는 문장이에요. 처음 보는 문장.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괜찮죠? 자, 네 번째. 네 번째는 <clears throat> 문장의 길이가, 즉 한 문장의 호흡이 호흡이 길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사실 중학교 때는 <clears throat> 길어와야 두 문장 정도거든요. 두 줄 정도. 근데 이제 아이들이 만나게 되는 모의고사라든지 실제 지문을 보면 보통은 다섯, 여섯 줄. 학년이 올라갈수록 더 길어져요. 막 여덟 줄. 이게 한 문장인 거예요. 한 문장. 그래서 사실 중학교 시기가 어떻게 보면 영어를 접근했던 친구들은 정신이 없어요. 읽다 보면 뭐가 주어인지 뭐가 서술어인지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어떻게 보면 느낌적인 느낌으로 자기가 아는 단어로만, 그죠, 해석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뭐가 뭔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지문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사실 정확한 해석이 불가능하게 되는 거죠. 어려워진다는 얘기예요. 쉽게 얘기하면 난이도가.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서술형 그리고 모두 고르시오. 모두 고르시오와 같은 이 고난이도의 문제들이 나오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clears throat> 중학교 때는 뭐 예를 들면 어떤 일과에서 뭐 투부정사 부분이 문법으로 나왔다. 그러면 투부정사에 관련된 문제만 나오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때는 그렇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모든 고등 과정에 있는 문법들을 다 안다라는 걸 가정으로, 예를 들면 배운 지문이지만 거기에 밑에 이제 보기로 나오는 지문들 있잖아요. 문장들이 처음 보는 문장, 그리고 또는 안 배운 문장, 이런 게 나와요. 그러니까 안다라는 가정하에 문제를 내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 종합적인 걸 물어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딱 봐도 어리, 뭐가, 뭔가 많이 달라졌죠? 어려워지죠. 그래서 기존에 어떻게 보면 중학교 때 어떤 성실성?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이제는 실력이 있어야, 이 실력, 기본기가 있어야만 사실 내신도 점수가 나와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요, 수능을 말씀드리고 있지 않아요. 내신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지금 맞닥뜨리는 게 내신이고, 내신의 등급을 어느 정도 따야 일단 수시로 가는 게 가장 유리하기 때문에, 정시 영어는 또 조금 또 다른 부분이 있어요. 그거는 지금 오늘 얘기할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내신 영어에 포커스를 맞춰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충격을 받으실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고등 영어와 중등 영어는 근본적으로 많이 다르다. 그래서 기존에 어떻게 보면 암기력만으로 커버할 수 있었던 그런 류의 시험이 아니다라는 거, 그거를 지금 말씀드린 겁니다. 자, <clears throat> 요걸 가지고 제가 이제 어떤 말씀을 조금 드리고 싶냐면, 그러면 이 실력이라는 것이 결국은 실력을, 실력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실력을 기른다는 것이 과연 단기간에 가능하냐라는 거죠. 물론 <clears throat> 영어만 한다면, 하루 종일 영어만 해, 일주일 내내 영어만 해, 그러면 정말 뭐 한, 한 달, 두 달 단기간에도 가능할 수 있어요. 그죠? 근데 학교 생활도 해야 되고, 그죠? 다른 과목도 있고 기타 등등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만에 집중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사실은 그 시간이 조금 소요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 어, 어떻게 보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머님들, 아버님들께서 이제 아이들을 저한테 맡겨주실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랬을 때 어, 이거 하나만은 꼭 제가 어떻게 보면 부탁드리고 싶은 거. 왜냐면 저한테 배우든 아니든 아이들이 잘 됐으면 좋겠거든요, 저는. <clears throat> 근데 제일 최악의 케이스가 뭐냐면, 예를 들면 중간고사를 봤어요. 중간고사를 봤어요. 근데 시험이 망한 거죠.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뭐 학원 문제가 있다. 학원 옮겨야 된다. 그래서 옮겨. 또 한, 한, 한두 달 있으면 기말고사 보죠. 그럼 당연히 성적이 잘 나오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죠. 또 이게 반복이 되는 거야. 즉 고등학교를 올라갔는데 학원을 막 자주 옮긴다? 이거는 진짜 실패의 지름길이에요, 지름길. 그러니까 특히나 영어라는 과목은 각자 애들이 어떤 상태인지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호흡이 좀 있어야 돼요. 같이 호흡을 맞추는 기간과 그리고 아이의 어떻게 보면 기본기를 만들어주는 기간이 사실 필요하거든요. 저는 솔직히 사기꾼이 아니기 때문에 뭐 저한테 맡겨주시면 막 한두 달 만에 일 등 이런 말 못해요. 그럴 수 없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근데 사실 그 어느 정도 실력을 만들기 위해선 최소 한 학기, 육 개월, 최소 한 학기는 사실은 데리고 있어 보면서 아이랑 호흡을 맞춰 보면서 이 아이의 성향이나 이런 것도 보면서 아이에 맞는 맞춤형 이런 게 필요한데, 단기간으로 자주자주 옮기게 되면 사실 그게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만약에 어떤 학원을 선택하실지 모르겠지만 선택을 했다 그러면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는 믿고 맡기셔야 돼요. 그래야 아이가 입시에서 결국은 성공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저기 자주 옮기는 애 치고 좋은 결과를 본 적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조금 좀 조바심을 내시면 안 되고, 조금 예를 들면 결정을 하시기까지는 되게 신중하게 생각을 하시되 결정을 했으면 믿고 좀 가셔야 아이가 정말로 어떻게 보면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지금은 아, 그치, 그럴 거야, 이게 납득이 되시거든요. 근데 막상 성적표를 <laughs> 보면 야, 이거 큰일 났다 이렇게 되거든요, 사람이. 그래서 어머님들 아버님들께서 그런 예, 마음가짐을 조금 하셔야 되는 부분이 조금 있어요. 그 부분을 제가 조금 부탁드리고 싶고, <clears throat> 그래서 결정의 시간이다. 지금은 사실 결정의 시간. 그래서 신중하게 여기저기 잘 진짜 보세요. 이 선생님을 정말 믿고 맡겨도 되는지 그런 부분을 좀 잘 보시고, 대신 결정을 했다 하면 최소 육 개월은 조금 믿고 가셔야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일단 그 말씀을 드렸고요. 자, 두 번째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학교별 이제 내신 특성. 이게 대략적으로는 이제 거의 다 비슷해요. 큰 결은 똑같은데 학교마다 이제 내는 출제 스타일이나 요런 게 조금씩 달라요. 그리고 문항수도 조금씩 다르고, 그 다음에 선생님들마다 이제 내는 그 문제의 형태 자체가 조금씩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간략하게, 어차피 그걸 막 자세하게 어떻게 어떻게 변형이 됐고 막 이런 걸 지금 말씀드려봤자 어차피 기억이 안 남아요. 의미가 없기 때문에 큰 틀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일단 영덕고 같은 경우는요. 영덕고는 어, 지금 요 인근 학교 중에서 봤을 때 난이도는 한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중간 정도. 이 마이크를 안 써도 제 목소리 괜찮죠? 네. 이 불편하죠, 그냥? 이거 안 쓸게요. <clears throat> 자, 영덕고는 난이도는 중간 정도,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그 일 등급 컷이 구십이 점이에요. 구십이 점. 작년 기준으로 구십이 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clears throat> 지금 아시겠지만 제가 그런 말을 했어요. 몇 점이다, 몇 점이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 미디어에서 뭐 영어는 사, 어, 상대, 뭐야, 절대평가니까 어쩌고저쩌고 이런 말 있잖아요. 구십 점만 넣으면 된다. 그건 수능, 수능. 정시 얘기예요. 정시. 수시는 여전히 상대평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각 학교별로 그 시험 난이도도 다르고 그 시험 난이도에 따라서 일 등급 컷이 다 달라요. 그거는 아시겠죠? 그래서 한 구십이 점 정도. 그리고 백 점이 없었어요. 작년에는. 구십팔 점이 최고점이었어요. 그거. 그리고 어, 중간이랑 기말의 난이도 편차가 조금 있는 편이에요. 영덕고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중간고사가 조금 심해, 좀 쉬웠다. 그러면 기말고사가 좀 많이 어려운 고, 고, 이제 그런 경향이 좀 있고요. 교과서는 한 과 정도 들어갔고, 그리고 이제 모의고사 열 지문, 그 다음에 부교재가 들어가요. 올림포스라는 부교재를 썼거든요. 작년 같은 경우 스무 지문 정도 들어갔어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영덕고 같은 경우는 한 삼십 지문 알파 정도, 서른다섯에 사십 지문 그 정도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에요. 다른 학교에 비해서. 그리고 객관식 비중이 조금 높은 편, 높은 편이에요. 서술형도 있는데 서술형보다는 객관식의 비중이 조금 높은 학교고, 그 모의고사 이제 그 교과서가 있고 크게 교과서, 모의고사, 그다음 부교재가 있잖아요. 모의고사 비중이 조금 있는 학교예요. 모의고사에서 문제를 조금 많이 내고, 그리고 이제 대의파악이라고 해서 주제, 제목, 요지 이런 걸 물어보는 걸 대의파악 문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대의파악, 큰, 즉 큰 틀을 물어보는 그런 류의 문제가 조금 많이 나와요. 영덕고는. 그리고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렸던 요거 있잖아요. 요, 요 원문, 원문, 원문이 나와요. 원문이. 그러니까 모의고사 원래 지문에서 처음 보는 요 앞뒤에서 잘린 부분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처음 보는 문장들을 해결할 수 있는 실력이 조금 필요한 그런 문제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뭐 하나 예시를 들어드리면, 뭐 윗글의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문장을 보기에 있는 단어를 배열해서 조건에 맞게 써라. 이런 게 이제 요즘 고등학교 트렌드거든요. 조건에 맞게 써야 돼요, 항상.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진짜 애들의 실력을 물어보는 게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 똑같은 의미를 부여하더라도 글자 수를 정해놓는다거나 조건에서 그 조건에 맞게만 써야지 맞게 해주고, 조금이라도 뭐 추가된다거나 뭐 예를 들면 변형하지 말라 그랬는데 변형해서 쓴다거나 그러면 감점이에요. 이해되시죠? 좀 디테일이 조금 필요하다. 그런 부분을 조금 말씀드리고요. 태장고를 조금 말씀드리면, 태장고는 난이도는 이제 영덕고보다 조금 높아요. 중상 정도? 중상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일 등급 컷이 구십이 점이었어요. 근데 작년에는 이제 백 점짜리가 있어요. 태, 태장고는 잘하는 애들이 조금 있었어요. 잘하는 애들이 조금 있었고, 그 다음에 어, 객관식은 한 구십 점, 그리고 서술형이 한 십 점 정도 차지한다고 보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모의고사 비중이 조금 있는 학교예요. 그리고 여기는 아까 전에 이제 대의파악, 주제 제목 요지 이런 게 중요했다면 여기는 이제 요약하는 거, 요약문, 그 다음 빈칸 요런 부분이 조금 많이 출제가 돼요. 그거 조금 알아두시고, 어, 시험 범위는 교과서는 한 두 과에서 세 과, 그 정도 사이, 그리고 모의고사는 스물두 지문 정도 나가고, 그 다음에 올리포스라고 마찬가지로 부교재는 똑같아요. 열여섯 지문 정도 나와요. 그래서 총량은 마찬가지로 삼십에서 삼십오 요 정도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뭐 하나 문제의 예시를 들어드리면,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에 문맥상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걸 두 개를 골라서 제시된 조건에 맞게 고쳐 써라, 이런 게 나와요. 어떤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조건에 맞게 쓰는 거, 이런 디테일의 부분이 조금 중요해요. 그런 부분. 그래서 <clears throat> 어쨌든 학교별 특성을 대략적으로 지금 설명을 좀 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 두 번째는 학교별 특성이었고요. 자, 세 번째는 이제 저의 강점. 그죠? 왜냐면 선택지가 많지 않아요, 사실. 현재 훌륭하신 선생님들도 많고 한데, 어, 저의 강점은 뭐냐면, 저는 일단, 어, 전공을 했죠. 전공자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저는 이게 조금 약간 의아한 게 뭐냐면, 어, 우리가 아프면 병원을 가잖아요. 그럼 왜 병원을 가서 의사 선생님 말을 왜 듣죠? 의학 전문가잖아요. 전문가. 그 분야를 전공했던 사람이잖아요. 그 전공자에 대한 사실 그런 게 조금, 어, 있죠. 그러니까 사실 학원 선생님들 중에서는 전공자 아닌 분들도 사실 많잖아요. 전공자라는 부분. 그리고 저는 다른 건 몰라도 Why에 대한 전문가예요. Why 전문가. Why 전문가가 뭐냐면, 저도 중고등학교 열심히 다녔을 거고, 그죠? 그 학원을 다녔어요. 근데 사실 이제 수업을 듣다 보니까, 어, 저 왜 그런 거지? Why를 항상 물어봤을 때는 외워! 이게 저희, 제가 항상 많이 듣던 얘기예요. 그냥 그런 거야, 외워. 근데 저는 이 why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why에 대한 설명이 있으면 사실 이해를 조금 더, 이해, 이해를 바탕으로 사실 그걸 응용하고 심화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되게 많이 고민했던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딴 거 몰라도 why에 대한 거는 내가 진짜 자부심이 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설명할 때 단순히 이, 이거 원래 이런 거야. 이게 이런 설명을 좀 별로 안 좋아해요. 뭐 왜 이런 거야? 이래서 이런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런 류의 어떻게 보면 설명법, 그런 걸 좀 추구하는 그런 사람이고요.
이제 그래서 이제 단순한 암기식이 아니라 이해식 수업을 한다는 얘기죠. 스타일 자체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실력을 정말 향상시킬 수 있게 그렇게 조금 도와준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또 하나 말씀드리면 쌍방향 수업을 해요. 저는 보통 쌍방향. 쌍방향. 보통은 예를 들면 어떤 선생님, 이제 사람 선생님마다 스타일이 다른데 사사사사사 와 막 이렇게 막 해요. 너무 화려하죠. 근데 저는 이런 수업보다는 항상 이제 아이들 이렇게 제가 어머님도 지금 말씀드릴 때마다 눈을 마주치잖아요. 그럼 눈을 마주치면 물론 진짜 정말로 연기를 잘하는 애들도 있어요. 못 알아들었는데 막 어? 막 알아들은 것처럼 그걸 다 확인하죠. 저는 테스트를 통해서 계속 확인해요. 그러니까 수업은 항상 쌍방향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걸 정말 이해를 했는지. 그리고 눈빛이 안 좋다, 뭔가 안 좋다, 한 번 더 설명해주고 그렇게 해서 진짜 알 때까지 조금 그런 걸 강조하는 선생님이고요. 어, 상대적으로 학원 강사 치고 나이 저 몇 살처럼 막 나이 많아 보이나요? <laughs> 그래도 아직은 젊은 편입니다. 삼십 대 초반이기 때문에 젊은 편이어서 아이들한테 어떻게 보면 멘토 같은 역할, 그런 부분 사실 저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단순히 어떻게 보면 공부하는 이제 성적 올리고 하는 거 중요하죠. 근데 어쨌든 아이들은 또 부모님이랑 또 다른 느낌을 있잖아요. 선생님과의 그런. 그래서 어, 선생님을 잘 만나면 정말 아이들이 정말 잘 변하거든요. 저는 그것 때문에 사실 이 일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고, 저도 저조차도 학교 다닐 때 그런 선생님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았던 학생이에요. 그래서 그런 역할을 조금 해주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네, 세, 지금 총 두 개 말씀드렸고, 세, 세 번째는 제가 이제 어, 혹시 아버님 혹시 군대를 어디?
근데요.
네.
오산에 있는 공군.
아, 그러셨구나. 저는 이제 해병대를 나왔어요. 해병대. 그 해병대 특유의 그런 게 있어요. 안 되면 될 때까지 이런 게 있거든요. 되게 집요합니다, 아주. 될 때까지 시켜요. 근데 결국 뭔가를 못 해내는 건 될 때까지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될 때까지 하면 되는 거예요, 결국은. 그래서 그런 어떻게 보면 좀 지, 집요함을 가지고 아이들 하나하나 어, 저는 버리는 카드 이런 게 없어요. 다 데리고 갈 거예요. 제가 저를 믿고 따라온다면 다 데리고 갈 거예요. 안 되면 또 해주고 이렇게 해서 저의 어떻게 보면 그게 이제 장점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장점을 말씀드렸고, 지루하진 않으시죠? 아, 감사합니다. 네 번째는 이제 관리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볼 거예요. 제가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매 수업 시작하기 전에 한 삼십 분 전에 조금 일찍 오게 할 거예요. 일찍 오게 해서 또는 뭐 수업 끝나고 삼십 분이든 어쨌든 원래 수업 제외하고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를 더 써서 저는 테스트를 항상 리뷰 테스트를 봐요. 리뷰 테스트.
즉 진도를 나가는 것 자체는 중요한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거보다 중요한 건 배운 내용을 완벽하게 내 걸로 알아 받아들였느냐, 그걸 체크해야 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테스트를 보고 그거에 대한 이제 결과를 보고해 드릴 거예요. 어머님들한테 고자질을 합니다. 왜냐면 어, 애들이 싫어, 이거 싫어하거든요. 안 좋아요. 왜냐면 잔소리하는 거 자체를 안 좋아하거든요. 애들이. 어, 엄마랑 막 아빠랑 또 싸우잖아. 이렇게 막 이렇게 갈등이 생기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애들한테도 이런 얘기를 해요. 부모님이, 부모님과 나는 너네를 돕기 위해 있는 사람이지 괴롭히고 막 스트레스 주려고 있는 사람이 아니다. 결국은 네 인생이 잘 됐으면 좋게, 조, 조, 좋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막 그렇게 어떻게 보면 와, 좀 신경 좀 안 써도 좋겠는데 이런 적개심을 가지고 대할 게 아니라, 그죠? 왜냐면 부모님이 열심히 일하셔가지고 너네 학원 보내주는 너네 인생을 위해 돈 쓰시는 건데 그 정도의 어떻게 보면 잔소리도 안 들을 거면 네가 알바해서 네가 어? 이렇게 해야지. 지금은 어떻게 보면 부모님의 어? 손 아래에 있는 건데 그런 얘기들 해요. 정신교육을 합니다. 그런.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머님들과 이제 저와 이런 호흡이 잘 맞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결국 애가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현재의 상태가 어떤지를 이제 매주 같이 체크를 하고, 보통은 혼내는 건 이제 제가 할 거예요. 그래도 이제 부모님들의 사실 역할은 어떻게 보면 조금 한 발자국 이제 떨어지셔서, 왜냐면 어쨌든 입시에 대한 전문가가 아니시잖아요. 제가 전문가잖아요. 그죠? 저한테 좀 일임하시고 어 그런 어떻게 보면 혼내고 이제 가끔 또 당근도 주고 이런 역할은 제가 할 거고, 대신 아이들의 상태는 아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위한 거지 막 애들을 혼내서 막 조져주세요 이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금 아이들을 믿어주시고 좀 힘을 내주시고, 너무 좀 힘들었지 좀 이것도 잘 해보자 이렇게 해주시라는 이제 어떻게 보면 측면에서 이제 그런 결과를 알려드리는 거고, 나머지 부분은 이제 제가 할 거예요. 제가 혼도 내고 막 달래기도 하고 이건 제가 하는 역할입니다. 그렇게 할 거고, 그래서 이제 결과를 보고해드리면서 이제 숙제가 안 됐거나 과제가 안 됐다거나 아니면은 예를 들면 어 점수가 안 이제 리뷰 테스트 점수가 일정 수준이 안 된다거나 그러면 개별적으로 추가 과제를 내줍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소통하면서 그걸 확인을 할 거예요. 그리고 개별 상담 당연히 그거에 따라서 진행을 할 거고요. 두 번째는 온라인 강의를 이제 같이 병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수업이 지금 어떻게 보면 일주일에 한 번이잖아요. 한 번. 한 번이다 보니까 불안하실 수 있잖아요. 그리고 애들 입장에서도 어떤 착각을 많이 하냐면 학원을 가서 수업을 들으면 공부했다라고 착각해요. 야, 아니, 이게 아니거든요. 수업은 그냥 어떻게 보면 도움을 주는 거고 공부는 내가 해야 돼요. 스스로 시간을 내서 복습을 하면서 그 내용들을 정리하는 게 공부지, 수업만 뭐 딸랑딸랑 어, 가방 들고 간다고 그게 수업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걸 잡아줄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제 일주일에 한 번밖에 없으니까 그 나머지에 해당하는 일주일에 해당하는 부분들을 어, 매일 사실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물론 다른 과목과의 어떤 조율도 생각을 해요. 무조건 영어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양 정도를 조정을 해서 제가 온라인 강의를 찍어서 어 이제 애들이 평상시에도 공부할 수 있도록, 그죠? 왜냐면 일주일에 한 번만으로 어떻게 보면 어 조금 깊게 다룰 수 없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시간상. 그래서 제가 따로 시간을 내서 그런 부분을 하고 제대로 봤는지 체크하고 복습 시험으로 또 체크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할 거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는요. <clears throat> 내신 때 이제 개별 관리 진도표가 있어요. 그래서 같은 학교라 할지라도 애들별로 체크리스트를 저는 만들어요. 그래서 어 분명히 이제 진도는 이제 공통적으로 나가는 부분이 있겠죠. 하지만 애들별로 이제 따라오는 속도가 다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오늘 뭐 나는 빈칸 테스트를 오늘 볼 거야 했는데 어떤 친구는 정말 열심히 공부해와서 됐지만 어떤 애 안 돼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열심히 해온 애 같은 경우는 더, 더, 더 나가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조금 부족한 친구는 계속 반복해서 이걸 끝내도록 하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학교 수업이라고 해서 같은 속도로 나가진 않아요, 내신 때는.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조금 더 열심히 하고 조금 더 욕심이 있는 친구는 조금 더 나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속도를 조절을 할 겁니다. 그래서 개별 진도가 있다, 내신 때는 그런 부분 말씀드리고요. 네 번째로는 이제 실시간 질의응답을 받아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애들이랑 항상 소통하면서 이제 제가 확인을 할 거예요. 과제 제대로 하는지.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만 확인하면 사실 막 전날에 막 하잖아요. 그러지 않도록 매일매일 어떻게 보면 예를 들면 제가 뭐 금요일날 수업을 하더라도 예를 들면 수요일까지, 수요일 자정까지 뭘 제출해라 이렇게 했을 때 안 돼 있으면 그거에 대한 피드백 이렇게 해서 매일매일 공부하는 학생이 될 수 있도록 그런 부분을 조금 체크를 할 겁니다. 그리고 개별적으로 질문이 들어왔을 때 그거에 대한 답을 이제 카톡으로 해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설명이 조금 필요하다 그러면 개별 영상을 제작해서 줄 거예요. 그래서 네가 모르는 부분, 질문에 대한 부분을 제가 뭐 오 분이든 십 분이든 바로 찍어가지고 보내주고 이렇게 그런 걸 할 거고요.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 마지막 다섯 번째인데 데일리 과제가 있어요. 즉 일주일에 한 번만 오기 때문에 그때까지 일주일, 그 전날에 하지 않도록 매일매일 뭔가를 해서 보고할 수 있는 시스템. 그래서 매일매일 할 수 있는 그런 걸 하고 확인하고 마찬가지로 추가 과제하고 그거에 대한 상담하고 그 다음에 일주일 단위별로 어떤 상태인지 제대로 숙제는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리는 그런 부분을 챙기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대략적인 건 다 말씀드렸고요. 다섯 번째는 이제 네, 다섯 번째. 다 이제 끝났어요. 오 번. 오 번. 끝. 오 번이 뭐냐? 저의 목표.
또는 뭐 포부는 외대 영통이잖아요. 그 영통을 먹으려고 왔습니다. 제가. 네, 영통을 먹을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가르치는 아이들이 잘 돼야 돼요. 그죠? 실적을 내야 되고, 그리고 그게 그 아이들의 어떻게 보면 인생이 정말 바뀌는 그런 영향을 줘야 되기 때문에 책임감을 가지고 진짜 제 동생, 제 조카라는 생각으로 책임감 있게 저는 아이들을 가르칠 거고요. 그래서 결국은 영통의 영어는 월터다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말씀드린 간담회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뭐 질문하실 내용 있으면 제가 개별적으로 또는 뭐 손 드시고 말씀하셔도 되고 제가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여기 보면 날짜가요.
네.